15년 전 아들을 잃은 아버지가 이제 복수의 칼을 갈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친엄마한테 전세 사기를 당한 청년도 있고 평생 모은 돈을 날린 피해자들도 있죠. 이번 회차에서 신사장은 두 개의 전쟁을 동시에 치릅니다. 하나는 아들을 죽인 인질범에 대한 복수, 그리고 또 하나는 전세 사기범들의 숨겨진 자산을 찾아내 피해자들을 구제하는 거예요. 특히 신사장이 고액 자산가로 완벽하게 변신해서 사기꾼을 역으로 사기치는 통쾌한 반전이 펼쳐지는데요. 협상의 귀재는 과연 어떻게 정의를 실현할까요? 최용식 시의원, 이 사람은 완전 정치 악당이었죠. 아들 학폭을 권력으로 덮고 부동산 개발로 주민들을 내쫓고 심지어 사람을 폐차장해버려 죽이려고까지 했거든요. 그런데 신사장의 전략이 정말 치밀했어요. 먼저 불법 녹음으로 증거를 확보했죠. 최용식이 이거 재판 증거로 안 될 건데 라고 비웃자 신사장이 누가 법정에서 써요. 현장 추적 같은 프로그램에서 사회적 매장용으로요. 방송국에서 쓰죠. 라고 말이에요. 여기서 드러나는 신사장의 철학은 협박하고 협상은 한 끗 차이인데 나쁜 놈들한테는 협박으로 들리고 착한 사람들한테는 협상으로 들립니다. 라는 생각이요. 그리고 시의원 출마로 압박하고 식중독 모함을 역이용해서 명예훼손으로 고소까지 하면서 거기다 족보 관계를 이용한 단일화 전략까지 권씨 충렬 공파 35대손 권봉근과 38대손 권칠봉의 관계를 이용해서 권칠봉을 사퇴시키고 권봉근으로 단일화를 이끌어냈죠. 마지막 역전이 압권이에요. 신사장이 최용식한테 지지율 5.8% 주겠다고 해놓고 피해자들한테 무릎 꿇고 사죄하게 만든 다음에 지지율은 안 준 거였죠. 결과는 권봉근 당선, 최용식은 구속. 보육원 출신 백승모와 고재경, 이 두 친구는 형제처럼 자랐어요. 그런데 승모 엄마 오미숙이 19년 만에 나타나서 건물을 증여했다고 하는 거예요. 재경은 그 건물에 전세로 들어갔고요. 문제는 결혼을 앞둔 재경이가 보증금을 달라고 하는데 승모가 6개월째 자기 엄마만 한 말만 믿고 기다려달라고만 반복하는 상황이었어요. 시온의 말이 뼈아파요. 못된 처먹은 엄마. 그런 엄마는 차라리 없는 게 나아. 알고 보니 오미숙 남자친구 이민철이 부동산 사기 전과 3범이었고 부동산 스터디방을 차려 사람들을 모아서 처음엔 작은 수익을 보게 하다가 큰 돈 털어먹는 수법이었죠. 신사장이 박 회장님한테 고급 시계, 블랙카드, 양복 등을 빌려 입고 고액 자산가로 변신해요. 스터디방에 들어가서 소소하게 치고 빠지는 게 좋은데 물량은 좀 많으면 좋다 하니까 바로 VIP 방에 초대를 받았죠. 시온이는 오미숙을 미행하다가 들켜려는 순간 조필립이 연인으로 나타나 정체탈로 위기를 넘길 수 있었고, 오미숙이는 승무가 스토커처럼 전화하니 빨리 털고 나가게 비행기표도 앞당겨 라고 이민철에게 제안하죠.
그 사이 오미숙 명의 깡통집들이 전부 백승무 명의로 바뀌고 승무는 전세 보증금을 달라는 전화폭탄 문자를 받으면서 마음이 무너져요. 엄마를 찾아보지만 연락 두절. 결국 약물에 의지하다 쓰러지고 조필립이 119 부르면서 6화가 끝나죠. 7화에서는 15년 전 신사장 아들 준희를 죽인 인질범 윤동희가 법무병원에서 탈출한 사실을 알고 오래전부터 신재희는 15년간 묻어두었던 복수심이 폭발하는 거죠. 심지어 총까지 구해달라고 합니다. 최 형사님하고 제 관심사가 다른 것뿐입니다. 나는 준희 죽인 놈만 찾으면 됩니다. 신사장이 결국 윤동희를 찾아냈어요. 제발 목숨만 살려주세요. 목숨값은 목숨으로 받을 거야. 그런데 제 생각엔요, 신사장이 윤동희를 안 죽일 것 같아요. 왜냐면 최 형사가 설계자가 있다고 했잖아요. 윤동희는 누군가 지시받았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신사장은 윤동희를 협박해서 배후를 밝혀낼 것 같네요. 아마도 주마담의 전남편인 김용우라는 자가 신사장 아들 준희를 죽인 배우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주마담의 아들 지우와 신사장 아들 준희의 운명이 바뀜으로 평생을 신사장에게 빚을 지고 살아오면서 오랜 시간 동안 다정하게 지내고 있는 것을 목격한 주마담 전남편 김용우가 신사장에 대한 질투심을 이기지 못하고 약물 중독자인 윤동희를 유인해 청부살인을 지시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다음으로는 전세사기범들 처단인데요. 오미숙이랑 이민철이 공항에서 출국하려다가 최 형사가 미리 걸어둔 출국 금지로 체포되지만 문제는 숨긴 돈을 어떻게 찾아내느냐는 거죠. 여기서 신사장의 천재적 작전이 나옵니다. 신사장은 이미 부동산 스터디방 VIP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민철한테 접근하는 거예요. 저 지금 현금 50억 정도 있는데 빨리 굴릴 방법 없습니까? 출국 직전인 이민철이 50억 유혹을 못 이기죠. 그래서 신사장이 제안해요. 공동명의 계좌 만들어 투자하죠. 저도 안심하고 후보님도 수수료 챙기시고. 이민철은 자기가 숨겨둔 자금 일부를 공동 계좌에 넣어요. 바로 그 순간 전세 사기 관련 자금이니까 계좌가 동결되고 공항에서 두 사람 체포되는 거죠. 이민철이 뒤늦게 알아차려요. 당신이 신재희? 신사장이 웃으면서 사기꾼한테는 역으로 사기를 쳐야죠 라고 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김수동 주무관이 이민철 해외 계좌, 비트코인, 숨겨둔 부동산까지 싹 다 추적해요. 법원 보전 처분으로 자산 동결하고 피해자들한테 우선 변제하는 거죠. 결국 백승무는 전세보증금 보전받고 고재경도 돈 돌려받아서 결혼식 올려요. 두 친구는 다시 형제로 돌아가는 거고요. 조필립은 원칙 속에서 융통성을 배우고 시오는 세상에 좋은 사람도 있다는 걸 배우죠. 이들의 성장이 7화의 또 다른 감동 포인트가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